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우리 온라인으로 하는 거 오랜만입니다. 뭐 이번에는 그 코로나 때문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어, 고삼 학생들은 우리 태풍 때문이죠. 어, 우리 지난 시간에 어디까지 했냐면요, 바로 구십일 쪽까지 했습니다. 어, 우리가 구십일 쪽을 배우면서 그 금속, 음, 도체의 경우에, 어, 전자기, 어, 정전기 유도 현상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보았었어요. 이제 그러면서 이제, 어, 보면은 전기장 내에서, 어, 도체 내에는 그 전기장이 영이다 라는 것을 배웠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번개가 칠 때, 어, 자동차 안에 있으면 안전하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오늘은 도, 도체가 아니고요, 그 절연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제, 어, 오프라인 수업이었으면 그 실제 이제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줬을 텐데, 자, 이건 보세요. 이 보면은 그 얘는 이제 뭐 대전을 시켰어요. 교과서를 읽어보면 나오겠지만 그 대전체입니다. 이 대전체에다가 이런 색종이와 같은 그 종이죠. 종이는 여러분들 도체가 아니라 그 절연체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제 이게 붙어요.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가? 우리가 이제 그 도체의 경우는 어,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이유를, 어, 전자의 이동에 의한 분극, 뭐 정전기 유도, 뭐 이렇게 배웠었죠. 우리 구십일 쪽에서 그렇게 배웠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구십이 쪽 봅시다. 어떠한 이렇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봅시다. 어, 대전된 빛을, 빛을, 어, 빛을 종이 조각에 가까이 하면, 어, 종이 조각이 빛에 달라붙습니다. 이게 이제 그 관찰 사실이죠. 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전하가 없는, 이게 이제 문제인식입니다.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어, 전하, 자유롭게 이동할 만한 전하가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달라붙었어요. 종이와 같은 절연체도 내전체를 가까이 하면, 자, 표면이나 내부에 전하가 유도되는 현상이 나타나서, 어, 달라붙는다라고 우리 현대과학은 그렇게, 어, 해석하고 있습니다.
됐습니까? 음. 이와 같이 절연체에서 일어나는 밑줄, 절연체에서 일어나는 정전기 유도 현상을 우리는 특별히 어, 유전 분극이라고 합니다. 또한 어, 유전 분극이 일어난다는 점을 강조하여서 절연체를 유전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절연체에서 일어나는 정전기 유도 현상을 어, 유전체에서 일어나는 분극 현상, 뭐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어, 어떠한 과정으로 이러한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봅시다. 어, 절연체에 외부 전기장이 가해지면 이게 이제 원인이 되겠죠. 그 가해지면 내부의 원자나 분자의 전하가, 자, 이, 이 말이 중요합니다. 어, 전기장과 나란한 방향으로 되거나 어찌됐건 일정한 방향성을 갖게 됩니다. 어, 원자나 분자의 전하가, 전하가 어, 방향성을 갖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러한 원자나 분자 수준에서의 분극 현상에 의해서 물질 표면이나 내부에, 자, 표면이나 내부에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가 유도가 됩니다. 어, 우리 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지금 이 대전체입니다. 대전체가 가까이 오면은 어, 우리 원자나 분자는 그 여러분 잘 알겠지만 원자핵이 있고 그 주위에 어, 전자가 주위를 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어, 쌍극자 모멘트, 그러니까 전기 모멘트를 가집니다. 뭐 좀 어려운 말일 수 있지만, 그러니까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전자가 돌고 있는 이 궤도가 어, 조금이라도 찌그러지게 되면, 이 지금 이게 지금 찌그러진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찌그러지게 되면 이런 식으로 분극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유도가 됩니다. 유전 분극에 의해 절연체가 표면 전하를 갖는 효과는 어, 정전기 유도에 의해 도체에서 표면 전하를 갖는 것과 비슷한데, 자, 비슷한 거이지 같은 건 아닙니다. 자, 봅시다. 어떻게 다른 건지. 그림 일 다시 팔과 같이, 자, 전기장이 가해집니다. 이 말은 어, 대, 대전체가 가까이 온 거죠. 전기장이 가해지게 되면 절연체 표면 전하에 의한 전기력선과 외부 전하에 의한 전기력선은 서로 반대 방향. 자, 봅시다. 어, 외부에 지금 마이너스에서 플, 그러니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외부 전기장이 가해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여기 한번 보세요. 그러면은 어, 위쪽에 마이너스니까 표면 전하가 요 제일 위에는 플러스를 띄고 아래쪽이 플러스니까 표면 전하가 제일 밑에는 마이너스를 띄게 되겠죠. 자, 이때 중요한 것은 내부에 있는 얘네들은 모두 다 어, 상쇄가 됩니다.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만큼은 어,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상쇄가 되었어요. 그러고 나면 남는 게 어, 제일 위에 있는 플러스와 제일 아래에 있는 마이너스죠. 그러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내부 전기장이 형성이 됩니다.
굳이 적자면 이 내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얘는 이제 이 외부입니다. 외부 전기장에 의해서 내부 전기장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안에 있는 전기장은 외부 전기장에서 내부 전기장을 빼줘야 되겠죠. 왜냐하면 전기장은 벡터량인데 방향이 반대잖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전기장의 세기를 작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봅시다. 절연체 표면 전하에 의한 전기력성과 서로 반대 방향입니다. 따라서 세기가 약해진다. 즉 결론이죠. 즉 도체처럼 내부 전기장이 영이 되지는 않지만 전기장의 세기를 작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확인하기 사 번. 마이너스 대전체를 전기적으로 중성인 절연체에 가까이 할 때, 자, 표면은 어떻게 되느냐? 어, 마이너스 대전체에 가까운 쪽은 여러분들이 잘 알죠, 이제 이거는. 가까운 쪽의 표면 전하가 플러스로 유도될 거고요. 먼 쪽의 유도 전하는 어떻게 될까요? 예, 마이너스로 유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입니다. 구십삼 쪽 정전기 유도 현상의 이용인데, 어, 복사기가 이제 그 예가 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교과서에서는 복사기를 다루고 있나요? 있네요. 정전기 유도 현상에는 복사기가 있다. 잘 해줘 봅시다. 우선 이 현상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 그 복사기의 구조를 봐야 되는데, 어, 우리가 이 가라는 글자를 그 복사하는 과정입니다. 그럼 이제 이 드럼에 보면 얇은 막이 있어요. 그 막을 뭐라고 부르냐 하면은, 머리를 좀 쓰세요. 얇은 막을 어, 셀레늄 막이라고 합니다. 도체인 알루미늄 원통 바깥쪽으로, 자, 어찌됐건 그러니까 드럼은 도체인 거예요. 드럼은 도체인데 이 막 바깥쪽에는 얇은 셀레늄 막이 코팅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중요한 성질이 있어요. 셀레늄 막은 어두운 곳에서는 절연성이 있는데 빛을 비추면 전기가 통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보세요. 어, 암실에서 드럼의 셀레늄 막에다가 플러스를 입힙니다. 자, 그런데 현재 셀레늄 막에는 어, 어두우니까 어, 절연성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알루미늄의 전하 분포에 의한 정전기 유도 현상으로 인해 플러스 전하가 셀레늄 막에 달라붙어 있게 됩니다.
됐나요? 이때 렌즈로 초점을 맞추어 복사할 가 글자의 상이 드럼에 맺히게 합니다. 그러면 검은 가 글자 상 이외의 밝은 부분은 도체로 되죠. 우리 오른쪽에 있는 말에 따르면 도체가 되기 때문에 플러스였던 것을 알루미늄에서 정자가 나와서 이 플러스였던 것을 중성화시키게 됩니다. 따라서 가 글자를 제외한 부분에만 어, 플러스 전하가 그대로 남아있게 되지요. 그렇게 이 상태에서 토너라고 하는 검은 입자를 마이너스를 입혀서 어, 드럼에 칠을 합니다. 그러면 드럼의 플러스와 토너의 마이너스가 어, 쿨롱 포스에 의한 인력에 의해서 서로 묻, 묻어 있을 수 있겠죠. 끌려가 달라붙습니다. 이때 드럼이 회전하면서 플러스 전하를 가진 다시 종이에 압착이 됩니다. 이 압착된 토너를 다시 가열해서 단단히 고정하는 것이 어, 복사의 원리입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 이 원리적으로 음, 복사한 용지는 프린터한 용지와는 좀 다릅니다. 복사한 종이에는 작은 점들이 조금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작은 점이 있냐 없냐를 가지고 그것이 복사한 것인지 프린트한 것인지를 우리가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넘어갑시다. 그 다음 페이지입니다. 또 정전기 유도 현상은 주유소의 방전, 뭐 밴더그래프 가속계 뭐 이런 것에 쓰이는데 그 좀 신기합니다. 어, 자동차의 도색 과정에도 쓰입니다. 어, 페인트 입자를 뿌리면 금속성 자동차 표면에는 반대 전하가 유도가 됩니다. 자, 보세요. 지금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는 페인트 입자를 뿌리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얘는 그 도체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가 가까이 오니까 이 자동차 표면은 어, 정자가 이 도체를 따라서 다 도망가게 되겠죠. 도망가게 되고 그러면 자동차는 모두 플러스로 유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때 어, 마이너스를 띠고 있는 전자는 여기에 잘 달라붙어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이거 이상으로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그 골고루 칠해진다라는 게 매우 중요한 건데 신기한 거고요. 보면은 여기 마이너스가 묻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어, 다시 마이너스가 오려고 하면 페인트가 또 여기 묻었던 데 또 묻으려고 하면 어, 얘들은 서로 밀어내는 힘을 작용하기 때문에 안 묻은 곳으로 페인트가 묻게 됩니다. 이런 걸 이제 반복하면서 어, 페인트가 골고루 묻어 있을 수 있는 거죠.
페인트 입자끼리는 같은 전하를 띠고 있어서 뭉치지 않고 고르게 펴질 수 있습니다. 이 신기한 일입니다. 뭐 랩도 신기하죠. 우리가 이제 뭐 음식물 포장할 때 랩을 보면 풀이 붙어 있는 것도 아닌데 잘 붙어 있잖아요. 되게 신기한 겁니다. 이와 같이 일상생활에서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페이지를 보면은 그 무중력에서의 정전기 유도 실험이에요. 되게 신기한데 볼까요? 어, 동영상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어, 지금 오른쪽은 그 우주인들의 호기심에 의한 정전기 유도 실험인데 음, 좀 재밌어요. 우주정거장에서 단순하면서도 재밌는 실험을 하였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무중력 상태, 우주정거장에서는 중력이 없을 테니까 무중력 상태에서 전하를 띈 막대에다가 물방울을 가까이 하면 어떻게 될까라는 겁니다. 자, 보세요. 전하를 띈 막대 주변, 그러니까 지금 막대를 그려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막대를 그려볼 수 있겠죠. 얘가 지금 예를 들어서 전하를 띠고 있단 말입니다. 플러스로 이렇게 쭉 띄고 있어요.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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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예를 들어서 플러스입니다. 이때 어, 피펫으로 물방울을 가볍게 떨어뜨리는 방법. 자, 이 주변에다가 물방울을 떨어뜨립니다. 그러면 이제 물방울이 요렇게, 그러니까 이 사실 이게 떨어뜨린다라는 말이 좀, 음, 음, 이게, 음, 저 어떤 면에서는 떨어뜨린다는 말이 좀 그렇죠. 왜냐하면 중력이 없는 곳인데 떨어뜨린다라는 게 중력이 있는 곳에서 하는 말인데 좀 그렇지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속도를 가지도록끔 해서 어, 물방울을 놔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잘 알겠지만 물은 그 에이치 투 오로서 극성을 띠고 있어요. 그러니까 O, H, H 이런 식으로 연결돼 있고, 그럼 얘가 이제 마이너스고 이 둘의 중앙을 플러스를 한다면 이런 식으로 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극성 분자임에도 불구하고 거기에다가 어, 더불어서 그 또 플라스틱 막대와 이 피펫 간의 정전기 유도가 일어나서 이 전하를 또 뺏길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어찌됐건 이 물방울은 얘와의 정전기적 인력 때문에 이러한 어, 원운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자, 이 뭐 말을 여러 번 해서 뭐 하겠습니까? 한번 봅시다. 동영상입니다. 음, 왜 소리가 안 나오지? 다시. 자,
정상 근무하러.
여러분들이 찾아봐도 돼요. 어, 여기 지금 선생님이 검색했는 것처럼 검색해서 어, 보면 되겠습니다. 왜 안 나오나요? 다시 한번 뱅글뱅글 돌고 있는데 되긴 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자, 다시 뒤로 갔다가
What you're looking at is a knitting needle.
아, 됩니다.
And I, I happen to have in my uh, crew preference a couple of knitting needles.
자, 소리가 들리죠? 자, 보세요, 여러분.
And uh, not that we have a lot of time to do knitting up here, but there's some other neat things you can do with them.
자, 대전시킨 막대입니다.
So here I have a piece of paper, and I rub the knitting needle with a piece of paper.
자, 이렇게 페이퍼를 가지고 대전시킵니다.
And now I'm gonna take a syringe with a little Teflon uh, cannula. I'm gonna squirt drops of water out, and look what happens when those drops of water get close to that charged knitting needle.
자, 이 중력이 없어서 원운동을 합니다. 그 쿨롱 force가 구심력 역할을 하는 거죠. 어, 여기는 이제 우주인이 실험하는 공간으로서 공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와의 마찰 때문에 속도가 점점 줄어들고 어, 궤도가 작아지고 언젠가는 이 막대에 물이 묻을 거예요.
So this is like a little satellite going around a cylindrical shaped planet, except the physics here is a little bit different.
<laughs> 작은 위성 같다라고 하죠.
It's not about gravitation.
원통 표면을 돌고 있습니다.
It's about charge forces. And of course, charges can exert a potential field, as we call it, so it can exert a force at a distance with no tangible connection. And so you have a charge drop that was ejected from the Teflon-tipped syringe, and then you have the, the charged uh, knitting needle, and uh, they're gonna be attracted if they're opposite charges.
이 원운동하는 게 신기합니다. 여러분들 좀 신기합니까?
But because the drop has some velocity to it, it the water droplets, uh, you, you just you just can't have too much a charge on a droplet, so it will orbit your uh, knitting needle.
예, 뭐 궁금한 학생은 이제 나중에는 이제 원 이렇게 물방울이 많아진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여기 피펫으로 물을 놔주고 있잖아요. 그죠? 잘 보면 알겠지만 여러분, 궤도가 크면
And of course, uh, once you set up a knitting needle like this, you start to play with the water droplets.
궤도가 크면 속도가 느리고요.
Uh, you, you just you just can't have too much video like this.
또 질량이 커도 속도가 느리고요.
It is it's so much fun to watch these little droplets, and, and notice as they get closer and closer to
가까울수록 속도는 빠릅니다.
the, the knitting needle, uh, their orbits go faster and faster. And the further away from the knitting needle, the slower the orbit. The closer to the knitting needle, the faster the orbit. And that's the same thing with the orbital mechanics when you have a satellite around a planet. And again, the physics is different. A satellite's orbiting with a question for students or anyone else that might be watching this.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